지겠다는 소리죠.
와우, 이게 leash가 굉장히 좋은데요? 저희 라인 다 압박하고 있어서 mid 쪽으로 드리블해서 먹을게요. 이거 mid 들어갈게요. 한번 찔러주고. 기분 일을 잘못했는데? <laughs> 집 한번 갔다가 올게요. 오, 뭐야. 오, 뭐야. 먹방 지렸어요.
나이스.
오, nice.
이거 어시를 먹어버려요, 여기서. 지금 갈게요. 이거 오면.
네.
아이고, 나비. 어, 이거 위험한데?
아, nice.
아이고, 죽겠다, 이거. 카타 먼저 갈게요. 녹여버리고.
Nice.
저는 일단 여기 몰래 넘어와서 전령 좀 칠게요. 먹을 것 같아요, 이거. 네.
네.
와우. 궁 빠졌나요, 이거?
빠졌어요.
오케이. 자, 갈게요, 이거. 어, 이거 렌즈가 아니라. 아이고. <laughs> 잘못 눌렀다. 렌즈인 줄 알고 돌렸는데 알고 보니 전령. 이거 죽일...
금방 올게.
네.
넘어볼까요? 어, 가죠?
아, 민우 온다. 카타. 버려야 돼.
꼬챙이? 실패.
어, 아깝다.
공원이에요.
저도 궁 on이에요. 이거 와드요.
오, 생각보다 세네. 오, 데려가셨는데?
오, 너무 아픈데?
가볼게요, 이거. 뭐지, 이거?
어, 용 먹죠, 우리가.
네.
그럼 바로 한거리 와든가요, 여기? 없네요. 이거 돌아갈게요.
아씨, 잘못했다.
자, 갈게요.
나이스.
까비.
아이고, 아깝다. 오, 뭐야, 씨. 이거 아칼리 볼게요. 빨리 녹이고. Airborne 한 번 더. Nice. 어? Wow. 어, 뭐야. 어, 이거 오히려 death grab 될 수 있는데? 제가 막을게요.
내려오면 죽여버리죠 이거. 대기.
공쌉 가능.
갈게요 이거.
저도 있어요.
이거 가능해요?
캐틀
가능해요 이거? 나이스. 이게 과학자지. <laughs> 어? 이것도?
아, 한타 끝났죠?
그쵸. 오, 진짜. 우와.
가면, 가면 다 가야지.
이거 제가 가요?
했어.
나이스.
가야지.
저, 저 있거든요? 저 혼자 불채 두들겨 패고 있을게요. 어, 오셨다. 괴물 오셨다. 괴물. 한강. 와씨, 뭐야, 어디 갔어? 아, 지금 치네요.
치는 것 같.
세네.
어, 일단 이거 못 먹었고.
아, 저 뚝배기.
아이고, 초시계 못 눌렀어요. 에어본 떠가지고 막판에. 깔끔히 줬어야 됐나? 체력이 이천팔십이에요. 기분 나쁘거든요 이거. 오, 잠깐만. 근데 왜 이렇게 세지? 갈게요.
저만, 저만 걸어놨어요? 지금 스킬 다 뺐거든요, 진짜로?
방방이 태워주고.
그럼요.
오, 이거 너무 나왔죠 이거. 어, 이거. 아이고, 방방이 태워드리고 먹히고. 이 잡는 것도 괜찮은데? 저 카타 물게요 바로. 오케이.
다,
오케이. 맞았, 와, 맞았다.
<laughs> 야무지게 드신다.
<laughs> 어, 한번 둘이 쳐볼까요 이거?
네.
뭐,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될 것 같아요. 저희 둘 다 템이 좋아가지고. 나이스. 바로 집.
바로, 바로 귀환하세요?
뭐죠 이거?
갑니다.
아칼리 올 아칼리 와요.
저 살짝 위험해요. 용 삼십 초 남았어요. 어, 이거 바로 빼고, 바로 빼고.
아, 궁 쓸걸.
바로 길 다 막고 있거든요. 이거 좀 먹고 채우고. 아이고,
역시 최고의 어그로는 딸핀가.
이거 바로 먹었네. 이거 캐틀 한번 노려볼까요? 시야 없는 것 같은데.
네, 지금 가시죠. 그, 아, 따겠다.
아이고, 와. 어, 여기 많이 위험하신데?
이건 버릴 수 없지.
이거 가야 돼요. 이분 살려야 되는데? 못 살리면 잡기라도 해야 돼요. 저희 이거 여기서 저기 되면.
어?
아, 한타 잘못했어.
와.
아이고, 이거 끝났는데 이러면? 뭐야.
쌍둥이 생각하셔야 돼요. 오, 까비.
와, 뭐 이렇게 세.
나이스.
나이스.
초가스 되게 세네요. <laughs> 아마 카타가 진막을 하는 것 같고 나머지 바론 달릴 것 같거든요.
네네. 강타 있어요.
뭐야, 눈을 정말 빠졌다.
어, 점멸 뺐다.
<laughs> 어, 위험한데?
<laughs>
갑니다.
어? 어, 뭐야, 쉴드 왜 이렇게 많이 생겨? 뭐 개판이야. 이거 아칼리에요? 와, 이게 한타가 이렇게 되나? 여기 도와주셔야 돼요. 죽이셔도 될 것 같아요. 거리 닿으면. 어?
어? 설마.
오케이. 여기서 아이고, 도망,
아.
빠졌다.
도망 잘 가네. <laughs> 근데 누누가 강타랑 저거라서 잠깐 빨리 먹으면 좋거든요. 아이, 뭐야, 먹으셨는데?
오, 나이스.
강타보다 더 세 먹는 게 어떻게.
아, 원래 공천이에요. 공천 들어가요. 공문.
탱탱탱탱탱. 어, 아칼리? 뭐야 이거.
카타 곧.
일단 저 가엔 있어서 한번 살거든요.
가고 있어요.
점멸 있어서 점멸 빼도 돼요. 옆에 살짝 빠져있을게요.
카타 전멸.
네, 나이스.
아, 카타 높.
아, 이거 드리는 게 나았나? 스택 쌓게? 면 사실 좋아요. 저도 뒤 돌아갈게요. 이거 갈만한데요, 이거? 갈게요, 이거.
어, 나이스. 눈을 조심.
네, 눈 볼게요.
나이스. 이거 오면 제가 잡을게요. 머리 안 다나?
위험하신데?
위험한가? 생각보다 센데요? 카타까지는 사실 생각 못했어요. 카타가 있네. 오우. 거기 안에도 수정초 있나요, 이거?
되겠네.
미리 터트려 놓으셔도 될 것 같은데? 와우.
나이스.
나이스. 아, 제가 돌리고 있어요.
오, 오! 나이스. 궁풀 왜 이렇게 짧으시지? 뭐지?
여기, 여기.
나이스. 벽 넘어가는 것 같아요. 오케이, 나이스. 저도 가인 돌았거든요, 이거. 일단 요거 먼저. 오, 나이스.
여기 가인 있어요.
전 타워 밀게요.
끝났죠?
끝났어요. <laughs> 나이스.
저희 광
와, 이게 한강괴물. 와, 씨.
클라스
와, 가스가.
아.
아래로 가야죠.
오케이. 아까 쓰레쉬가 위로 간 거 보면,
빵태 앞장 세워야지. 뭐 하는 거야? 이거 빵태 빵태 일선 세워야지. 빵태 일선 세워야지. 뭐 하는 거야? 빵태 일선 세워야지.
오케이, 오케이. 뒤로 빠져줘. 오케이, 누누.
오케이.
인베 조져버려요, 그냥. 나이스.
아, 너무 다.
아, 나이스. 깔끔하고.
왜냐면 여태까지 저희 인베 안 왔거든요. 사실 근데 클레드 정글 처음 보는데 이거 정글몹 때려도 스칼 그거 차나요, 게이지? 아, 오케이.
안 돼, 안 돼요.
top이 다 딜교를 끝내놨기 때문에.
이거 바로 비전으로 뺄게요. 이거 어차피 안 죽거든요. 이거 오히려 끌어들이면 저희가 좋아요.
나 마나 없어.
더 와보실래요? 얘 텔 썼는데.
힐. 이러면 점멸까지 뺐고 라인 유지되는 선에서.
땡길, 안 땡길 수가 없죠.
뭐죠 이거? 어? 먼저 왔어요 여기서. 그래서 저 점멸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끌어들인 게 됐는데? 아, 힐이 없어요 근데.
어!
근데 이거 다 잡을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우리, 우리, 저희, 저희 네 병이라 갖고.
나이스. 뭐야 이거. 우리 팀 합류 뭐야? 우리 팀 뭐야? <laughs> 방패로 터트려 죽여버려. 근데 거의 지금 이즈리얼 자석이거든요.
그거 인정.
그냥 다 끌려요 던지면.
아, 아.
갱플 잡으면 되겠네. 쫓아가서.
아, 이미 계산된 모습.
속발로 그냥 잡으면 될 것 같아. 나 아니면은 뭐 딜...
오, 맞아주고 온다고 하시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 근데 힐 썼는데 녹으시는데?
아,
뭐야?
아,
오, 이상하게 나오네? 이거 가셔도 돼요? 나이스.
달달하고.
이거 앞으로 그냥 온다고 하실 때 그랩 맞으면 안 되겠는데요? <laughs> 맞은 건 전데 옆에 분이 죽으시네.
자야가 절 포커싱해요. 어쩔 수 없.
어?
오!
오이 뭐야? 생각보다 센데?
자.
옆에 계셔서 그냥 깝쳤는데 깝치지 말걸 그랬나봐요.
얌!
오, 뭐야?
오!
이거
어, 자야, 자야 노플? 어, 상상도 못했네?
이거 이쯤? 아!
아, 까비.
포탑에도 적용돼.
오, 뭐야?
어, 이게 터져?
날 노린 게 아니네? 절 노린 게 아니네요? 제가 비전 탔는데.
저희가 다 균형을 잡아주기 위해 제가 다 죽었죠?
어, 뭐야? 있네? 뭐야?
여기 자야, 여기 자야.
오, 저 minion 맞아요.
나이스.
Potion. 오씨.
말해줬는데.
나이스. 갈리오 조심.
스트레스잖아. 마음 아프잖아.
Nice.
이거니.
오, 아픈데?
한번 들어올 것 같아요.
들어왔네요.
도망가지 마!
오, 서렌.
물러서지 마!
지지.
물러서지 마! 맞서 싸워!
<laughs>